자, 22번. 고1 때까지는 22, 23, 23번이, 24번이 지금 쉬운 문제에 속하잖아. 근데 고3 올라가면 이 셋 중에 하나가 무조건 어렵게 나오거든? 그렇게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풀었으면 알겠지만 지금 23번이 되게 어려웠을 때. 23번이. 그런 문제가 나온다고. 항상 접근할 때는 우리가 중심 소재를 잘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중심 소재가 뭔지 모르겠으면 일단 주어 무조건 체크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이제. The contractor, 계약자제. 그럼 이 계약자는 the construct project, 어떤 프로젝트를 이제 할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은 무게를 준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 무게를 준다는 거는 많은 가치를 준다는 거지. 이걸 지금 value랑 같은 말로 보셔야 돼. value랑 같은 말로. 그럼 얘네들은 어디에다가 무게를 실냐면 the planning process. 그래서 계획하는 과정에 훨씬 더 많은 무게를 준다고. 그러면 첫 번째 중요 소재는 뭐다? planning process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됐어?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시면 지금 proper planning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중심 소재의 반복이지. 그러면 적절한 계획이라는 것은 자, fosters detailed thinking. 그래서 세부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자, 뭐에 대해서? 프로젝트에 대해서. 그럼 여기까지 뭐다? 일단은 planning이 중요하다지. 됐어. 자, 제일 마지막 문장. 자, 역접. 자, 쉽지만 역접 주요 체크해야 돼. 이제 어떤 게 계속 반복되는지 보셔야 된다고. 자, it이 일단 뭔지 몰라. it이 일단 뭔지 모르고, 그러나 그것이, 자, does는 뭐다? 강조지. 강조. 자, 강조 한번 찾아볼래? 강조. need에서. 강조 찾아볼래? 들고 다니지. 아, 야, 옆에 사람 둘 다 없는 사람 손 들어봐. 어? 둘 다 없는 사람 지금? 둘 다 없는 사람? 손 들어, 빨리. 자, 16번에 강조 찾아줘, 강조. 우리가 동사를 강조할 때 앞에 do나 does, did를 붙이잖아? 이거 외에도 우리가 it that 강조 있지? It that 강조. 지금 강조에 뭐뭐 나와있니? 아, 지금 it that 강조 있고, 그 다음에 그 동사 앞에 do나 does, did 이게 뭐다? 아, 동사 강조지. 이런 것도 주제라고. 알지? 자, 강조 조동사 do, does, did 써. 빨리. 자, 이런 게 주제라고. 어쨌든 그러나 그것이 그 기회를 향상시킨대. 일단 이 긍정이지. it을 보는데 이 앞에 보시면은 저 all은 같은 맥락이니까 뒤에 거 굳이 의미를 안 둬도 된다는 거 잘 보셔야 돼. 왜냐면 지금 문장을 계속 줄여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자, 잘 만들어진 계획, 그지? 저희 planning과 소재랑 지금 동일하지? 그럼 잘 만들어진 계획이 이걸 보장하지는 못해. 그러면 부정이잖아? 근데 그러나 하고 향상시키리라 했으니까 긍정이 된 거지. 얘는 이렇게 그냥 확인하고 넘어가는 거야, 문제 볼 때. 그러면 뭘 보장하지 못하냐면, 자, executing process. 그래서 어떤 과정을 실행하는 것이 뭐다? 그냥 그 아무런 결점 없이 문제 없이 흘러갈 거라는 걸 보장해주지 못해. 그렇지만 기회는 향상시킨다는 거지. 긍정이지. 그래서 지금 소재의 속성이 바뀌지 않았다, 그지? 계획이 중요하다 이 말이지. 몇 번이야? 계획 중요하다 몇 번? 몇 번? 4번? 면밀한 계획 수립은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성공 가능성을 높인다. 그럼 4번이네. 그래서 자, 오늘 23번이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야, 23번. 자, 24번. 자, although 체크. 역접. 항상 이제 although 보실 때 그 뒤에 있는 주절이 중요하다 이거 보셔야 돼. 자, 이거 지금 주제겠지? 이거? 그냥 긴 문장에서 어디에다가 너희가 초점을 둬야 될지를 보셔야 된다고? 그럼 이런 것들도 지금 다 날리면 되지? And 다음에 같은 맥락이니까. 자, 인지적인 접근. 그래서 인지적인 접근에 강조하는데 어떤 손실을 강조한다고? 나이가 들면서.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뭔가 손실되어진다는 거는 부정이잖아. 이래? 자, 아마도 보다 이것이 자, impair social perception, 사회적인 인식을 보다 손상시키게 된대. 근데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다고 지금. 그렇긴 하지만 이 말이지. 그럼 앞에서는 지금 뭐냐면 나이가 들면서 뭔가 손실된다는 건데, 어? 이게 부정인 건데 긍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지금 주절에서는. 그럼 이 동기 이론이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잖아. That 이하부터 중요한 거죠. 아, 앞에 다 날리고. 그러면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는 우리가 가져가는 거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the world보다 같은 맥락이잖아. 날려도 된다고. 둘 중에 너네가 쉬운 거 가져가면 돼. 그러면 아마도 뭐냐면 some gains, 뭔가 혜택이 있다는 거지. 아, 나이가 들면서 뭔가 이제 손실되게 되는 것도 있지만 얻는 것도 있다는 얘기야. 나이 드는 거 긍정. 맞지? 자, 두 번째. 자, 얘네 집 전문가 의견. 이제 전문가 의견. 그럼 얘네들이 많은 증거를 봤거든. That 이하를 보여주네. 이것도 지금 that 이하부터 중요한 거야. That 이하부터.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 그들이 tend to prioritize close social relationship. 자, 뒤에 쭉 가서 지금 다 and잖아, 이게. 자, and가 쭉 나열된 거지. 그럼 다 필요 없다고, 이거.
그러니까 앞에 게 내가 이해가 안 되면은 보는 거지. 이거 다 필요 없는 거야, 문제 풀 때. 어? 여기에 현혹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뭐다? 좀 더 가까운 사회적인 관계를 우선시 여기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긍정. 자, 이제 마지막 문장. 자, 역할인데 어떤 역할이냐? 자, life experience. 자, 사회적 기술에 있어서의 삶의 경험에 있어서의 역할이 또한 that 이하를 보여준대. 그럼 that 이하를 보여준다니까 무조건 that 이하가 중요한 거야, 당연히. 그래서 일종의 어떤 실험 결과 느낌이잖아. 그러면 나이가 많은 어떤 어른들이 자, gain을 보여준다는 거지. 뭔가 이점을 얻는다는 걸 보여준다는 거야. 나이 드는 게 일단 좋은 거. 됐어. 자, 그러면은 자, 1번에서 사회적인 인식인데 자, 나이가 들었을 때의 사회적 인식인데 이게 뭐다? 항상 나쁜 소식이냐? 정답 뭐다? 1번이죠. 됐어. 그래서 이게 방금 풀었던 두 개의 문제는 그냥 고2 정도 수준이야. 알겠지? 고2 정도 수준. 중요한 건 23번을 너희가 이제 어떻게 했냐가 중요한 건데 23번을 보면서 너희가 조금 어려운데라고 했을 때 이걸 또 넘어갈 수 있어야 돼. 별표 치고. 거기에 묶여버리면 안 되겠네. 자, 우리가 시간이 남으면은 넘어서 30번. 자, 첫 문장 주제. 항상 첫 문장의 주어는 이렇게 체크하는 연습해야 돼. 자, 스포츠가 감정적인 반응을 유발시킬 수가 있대. 자, 소비자들에게. 자, 근데 이런 감정적인 어떤 그 반응을, 자, 여기서부터는, 자, 형용사 세트 PP. 거의 이런 감정적인 반응은 가져다 주지 못하는데, 다른 상품에 의해서는 가져다 줄 수 없다라는 거야. 그치? 별로 중요한 말은 아니야, 지금. 어쨌든 스포츠에서는 뭐냐면 감정적인 반응을 유발시킨다 이거야, 지금. 그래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은행 고객들 한번 생각해 보는데 이 고객들이 어떤 기념품을 산다는 거야. 어떤 충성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은행에. 혹은 어떤 소비자가 있는데 자, 이 소비자는 identify so strongly with, identify with 뭔가 그 일치화시키다 이 말이지. 너무나 강하게 뭐냐면 그 보험회사랑 너무나 강하게 뭐다? 일치가 돼서 얘네 유대가 굉장히 강하다는 얘기지. 어? 자, 그래서 so that 결과. 그래서 그들이 뭐냐면 그 자동차 보험회사의 어떤 로고를 문신을 하는 거야. 나는 이 보험회사 너무 좋아. 현대해상 이렇게 문신을 하는 거야. 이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이래? 그럼 이런 일이 있어 없어? 없겠지? 자, 7번 보자, 7번.
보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that 이하를 아는데, that 이하를 아는데 몇몇 스포츠 팔로워들이 너무나 열정적이어서 또 일단 그 선수들에게 뭐다? 너무나 열정적이어서 그 결과 다시 and 다 날린 거야. 자, 이미 지금 2번은 가능하다는 게 확인이 됐어, 지금. 알겠지? 근데 얘네들이 뭐다? 너무나 그 선수들이 빠져 있어가지고 그 결과 그들이 어떤 관심이 거의 뭐다? 집착에 가까워진다는 거지. border이라는 건 어떤 경계잖아, 경계. 아? 근데 동사로 쓰였을 때는 border on 이렇게 해서 이거 둘 다 같이 가져가야 되거든. 뭐뭐에 가깝다 이 말이야. 뭐뭐에 가깝다. 이게 중요해. 요런 표현들이 보기에 나왔을 때 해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뭐뭐에 가깝다 뜻이야. 자, 2번도 맞다, 그지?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러한 addiction, 중독. 거의 이제 중독 수준이지. 이것이 감정적인 유대를 제공한대. 어? 나는 이 팀 아니면 그냥 죽어, 그냥. 이래. 근데 어떤 유대냐면 팬과 팀을 뭔가 이렇게 묶어주는 유대를 제공하고, 자, 그 다음에 충성심도 유지시켜줘. 심지어 어떨 때? 여기에 직면했을 때. 그러면 필드에서 뭐다? 졌을 때도, 어? 심지어 졌을 때도 뭐냐면 충성심을 유지한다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팀 한번 질 수 있잖아. 그래도 괜찮아. 이거지, 지금. 어, 여기까지도 괜찮네. 그죠? 또 쭉 넘어가는 거야. 넘어가는 거야. 그럼 여기서 지금 결과적으로 나왔잖아. 결과적으로 나왔으니까 앞에 게 원인인데, 원인이 필요하면은 읽고, 필요 없으면은 넘어가는 거야, 이제. 어쨌든, 결과적으로. 효율성을 증가시킨대. 아직 몰라, 지금. 그런 생산성, 어떤 필요성. 어떤 필요성이냐면, the respond quickly changing market condition. 변화하는 시장의 어떤 환경에 빨리 반응할 어떤 필요성을 증가시킨다는 거야. 원인 일단 뭔지 모르니까 읽어봐야 되겠지? 얘를 앞에 원인을 보면 그럼 스포츠에서의 감정적인 어떤 이런 그 유대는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감정적으로 굉장히 이제 끈끈하게 묶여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건 뭘 의미하냐면 어떤 조직이 강하게 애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디에? 과거에. 뭘 통해서? 어떤 향수라든지 아니 그 클럽의 뭐냐 어떤 전통에 있어서 그걸 통해서 과거에 강하게 애착이 있다는 얘기야. 그럼 과거에 애착이 강하기 때문에 현재에 대해서 뭔가 이제 변화할 수 있겠냐, 어떠냐? 나는 과거에 묶여 있으니까. 그러면 현재 변화하는 어떤 그 시장의 상황에 뭐다? 적응을 잘 못하겠지. 그럼 여기에 반응하는 어떤 필요성 자체는 뭐다? 증가하는 게 아니고 감소하겠지.
그래서 도저히 30번에서 정답이 안 보이면은 그 밑줄 친 어휘 중에서 반대말 되는 거 있잖아. 반대말이 딱 존재하는 거. 예를 들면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딱 봤을 때 어, 이거 반대말이 존재하네 이런 딱 느낌 오는 게, 그제? 3번이라 뭐 4번이라 뭐 defeated로 될 수 있겠지만 조금 약하지. 뭐 이 정도 보면 되겠지? 어? 여기서 이제 보셔야 돼. 넘어서 32번. 칠번 보고 들어야 돼. 같이 푼다는 생각으로 보셔야 돼. 같이 푼다는 생각으로. 그럼 빈칸에 일단은 그 빈칸 위에 한 문장 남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는 건데 빈칸 위에 한 문장을 읽으셔야 돼. 일단 빈칸을 볼게. 자, the idea here is that. 자, 여기에서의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뭐냐면 if 조건이지. 자, 조건 체크해. 조건. 만약에 어떤 사람이 현재 편향적이야. 그렇다면 그들은 이런 정보를 피할 거다. 그래서 현재 편향적이라는 얘기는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안 한다? 현재에 기울어져 있으니까. 얘랑 얘가 싸워서 A랑 B가 싸워서 근데 내가 A에 딱 기울어져 있어, 얘한테. 얘 편을 든다는 얘기지. 얘네 그럼 얘를 선호한다는 얘기야, 중에. 그럼 현재 편향적이라는 얘기는 뭐다? 현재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얘네. 그럼 이 사람들은 뭐다? 아, 현재를 중요하게 여기겠구나. 이 정도는 괜찮지? 그러면 얘네들은 뭐다? 이런 정보를 피한대. 아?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현재, 과거, 미래가 있어? 자, 어떤 정보를 피하게 되냐면 화살표를 만약에 이제 만든다면 어? 이런 정보는 피하겠지? 얘네? 이런 정보도 피할 거고 이런 정보도 피하겠네? 어떤 말인지 이해돼? 이해돼? 오케이. 자, 첫 번째 문장 볼게. 첫 번째 문장. 자, 몇몇 가장 통찰력 있는 연구인데 자, information seeking emphasize. 그래서 정보를 찾는 데 있어서의 어떤 통찰력 있는 연구가 이걸 강조하는데 전략적인 자기 무지. 이걸 강조한대. 전략적인 자기 무지야. 어? 그럼 나 몰랐는데요. 이거지, 지금. 이래? 그 다음에. 근데 이게 어떻게 이해되어지는 거냐면, 아, 뭔가 무지를 변명으로 이용을 하는 거야. 이해돼? 나 몰랐는데요? 이거야, 지금.
근데 뭐 하는 데 있어서 과도하게 engage, 거기에 뭐다? 관여하는 데 있어서 변명으로서 사용하는 거지, 무지를. 아, 내가 몰라서 여기 이거 했는데요, 이거야, 지금. 얘를. 근데 과도하게 지금 뭘 하고 있어? 뭔가 즐거운 행위를 하고 있는 거지? 어떤 즐거운 행위냐면 미래의 자신에게는 뭐다? 해를 끼치는 즐거운 행위를 과도하게 이제 뭔가를 하는 거야. 하는데 거기에 대한 변명으로서 무지라는 걸 사용한다는 거야. 알겠어? 자, 예를 들어보자. 미래의 자신, 나한테는 해롭지만 지금 즐거운 행위 뭐가 있을까? 거기에 뭐가 있을까? 어제 너 했던 거 있잖아. 자기 전에. 자기 전에 뭐 잤지? 책 읽다가 잤니? 아, 단어 읽다 잤니? 미친놈이네. 야, 야, 뭐, 어제 자기 전에 뭐 했냐? 지금 자고 있냐? 어제 자기 전에 뭐 했어? 아, 왜 그래? <laughs> 어제 자기 전에 뭐 했는데? 그래, 너희는 그러지 않겠지만, 보통 자기 전에 애들 뭐 해? 핸드폰 보잖아? 게임하고. 어? 게임이라 치자. 그러면 게임이라는 거는 미래의 나한테는 해로운 거잖아? 미래의 나한테는 해로운 거지. 그치만 지금은 뭐다? 즐거운 거잖아? 어? 여기에 막 빠져 있다고? 새벽 2시까지 막 게임한다고? 이래? 근데 여기에 대한 변명으로서, 아, 나 몰랐는데요? 이런다고 지금? 아, 이게 이렇게 나쁜지 몰랐는데, 예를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예를. 여튼, 어떤 상황인지는 대충 짐작은 되지. 어떤 상황인지. 다시 빈칸으로 왔어. 현재 편향적인 사람들이야. 얘네 어떤 사람들이 현재 편향적이야? 그러면 게임에 막 몰두하는 애들은 뭐다? 게임만 막 하는 거지, 현재. 미래를 생각해, 안 해? 내 시험 쳐서 떨어지지 말지 생각 안 하지? 이야기했어? 어? 그래서 그런 애들은 뭐냐면 이런 정보는 피할 거라는 거지. 이 느낌이야, 지금. 그 다음 문제 볼게. 아, 이거 덜 해봤구나. 왜냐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것이 약간의 죄책감을 유발시키거든? 죄책감? 그리고 또 뭐 때문이냐면, 그것이 조금 어려운 말인데, 뭔가 총체적인 어떤 절충안을 제공하게 된다고? 어? 모르면 어차피 이게 원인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버리셔도 괜찮아요. 어? 뒤에 말이 좀 어려우니까. 총체적인 절충안인데, 어떤 절충안이냐면, 뭔가 counsel, 상담해주는 절충안인데, 너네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건데. 근데 뒤에 against가 붙었으니까, 뭐뭐 하라라고 상담하는 거야, 하지 말라라고 상담하는 거야? 하지 말라라고 상담하는 거지. 자, 그러면 그런 행위에 뭐다? 더 이상 관여하지 말라라고 상담하네? 그런 어떤 총체적인 절충안이 있겠지? 야, 게임 그냥 12시까지만 해. 해로우니까. 이거 하면 안 돼, 더 이상. 이거야, 지금 이런 절충안이 있겠지? 어?
근데 그런 어떤 절충안이기 때문에 혹은 뭐냐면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에 만약에 미래에 이게 게임하는 행위가 나한테 해로운 걸 알면서도 계속 한다는 거네. 약간 죄책감이 느껴질 수 있잖아. 어? 물론 이제 이 문제는 이걸 다 이해하고 풀라는 거 아니야, 그제? 뒤에 이 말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문제 풀 때 이거 날리셔야 돼. 날리고 죄책감을 유발시킨다는 건 알잖아. 그래서 죄책감이 아니면 이제 수치심 이걸 유발시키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정보는 피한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다음 밑에를 볼게. 자, 전문가 의견. 전문가의 의견. 이렇게 말하는데 신이 우리에게 어? 어떤 정결함을, 그냥 순수함 이 말이야. 내일 준대. 내일. 오늘이 아니고 얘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에 현재의 뭔가 편향적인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나에게 내일 위험이 있는데 게임을 계속 해. 아이.